그 다음에 이제 그 가상현실인데, 가상현실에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트레이닝, 이제 훈련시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돈이 되는 거는 사실은 게임이죠. 그렇죠? 그래서 어떤 특정 환경이라든지 상황을 컴퓨터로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제 실제 주변 상황이라든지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기술이 이제 그 virtual reality, VR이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사용자의 오감을 자극을 해서 그 실제 유사하게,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또는 시간적으로 체험이 가능한 그러한 기술이 되겠고, 뭐 군사 훈련이라든지 전문가 뭐 비행 그 파일럿을 훈련시킨다든지 이런 그 전문가 훈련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, 특히 이제 게임이라든지 미디어 감상용으로 많이들 활용이 되고 있는 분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가 몇 년 전에 그 포켓몬고라고 또 열풍이 있었는데 증강현실. 그래서 이제 그 현실 배경에다가 3차원 그 가상 이미지 또는 부가적인 정보들을 이제 제공을 해가지고 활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포켓몬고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도시를 만약에 여행을 하고 있으면은 이 화면에 어디에 어떤 뭐 레스토랑이 있다, 뭐 어디에 어떤 무슨 상점이 있다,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 주는 거죠. 그래서 그 이 실 배경에 실체에다가 이제 가상의 부가 정보들을 제공을 해가지고 서비스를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그 AR 기술이 되겠고, 그다음에 이제 VR하고 이제 AR하고 이제 또 믹스를 시키자 해가지고 이제 혼합현실, mixed reality를 라는 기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